에렌디라의 유튜브입니다. 구독해주세요. 어른스러운 거는 별로 선호를 안 해서.
오늘 정말 힘든 하루였는데 그 와중에도 애둥님 생각나더라. 애둥이 화이팅.
야! 왜 애둥이가 생각이 다 방송은 내가 하는데. 성명님 잘 자요. 왜 도대체 그런 짓을 그런 짓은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그죠?
제주는 에랭님이 부리고 애둥이 생각이 나더라 인가.
그런가 봐.
푸키푸키.
<laughs> 야, 나 오늘 애둥이한테 내가 이제 피씨 카톡을 로그인 해놓고 그 알람을 꺼뒀단 말이야. 근데 갑자기 이제 갑자기 기분이 싸해가지고 봤는데 메시지 이백, 백이십삼 개가 와 있는 거임. 아, 그래서 백이십삼 개길래 아, 뭐야? 이러면서 들어갔더니 도배였어. 그냥 일, 이, 삼, 일, 이, 삼, 일, 이, 일, 이, 삼, 일, 삼, 일, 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 이, 일, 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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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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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 삼 이렇게 도배된 거였어. 대답해달라고 제발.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동생한테 온 건데 아까 백이십만 몇 개 왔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에아 애둥이 hi라는 뜻.
<laughs> 이런 거 보낸다니까요. 저한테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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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도배해서 백이십삼 개 채운다고 자꾸 나 부를 때마다.
Pop it like I really should. I'm up on your mind, feeling pretty good. Don't stop it. Bitch, you in my way. Thank you so much. Oh wow, okay.